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뵙습니다. 오, 머리가
며칠 전에도 봤는데 너무 자주 보는 거 아니에요?
너무 자주 봐.
너무 자주 보는 거네.
우리 오늘 테크노마트를 구경할 거야, 둘이서. 너는 컴퓨터에 관심이 있니?
딱히 저는 근데 컴퓨터 그냥 뭐 아무거나 쓰는 거죠.
저번에 같이 조립도 했잖아.
그걸 뭐 저 뭐야 알지도 못하는데 뭐 시키니까 일단 한 번이 놀러 온 사람한테 막 청소시키고 응, 컴퓨터 고쳐 닦고.
<laughs> 놀러 온 사람한테 청소시키고. 재밌다.
일 층부터?
어, 다 한 바퀴 돌자. 지하도 있던데 지하도 가볼래?
어.
너, 너 운동하고. 일 층은 다 엔터식스라서
네.
옷가게야.
패션.
일로? 어, 아니, 뭐, 아, 동전이구나.
동전.
여기 지하 일 층에 이런 게 있다.
포로, 이거 포로리 아세요? 포로리?
귀엽네. 아주 생긴 거와 다르게 순수한 취미를 갖고 계시네요.
네, 포로리. 음.
여기도 돌자. 여기 지하 일 층.
저 여기는 푸드코트.
자, 이 층. 국내 가전. 음향기기.
여기 있습니다. 고등학교 때 제 친구가 무슨 저 전자제품 산다고.
아니, 근데 어떻게 손님이 한 명도 없냐? 금요일 밤인데? 아니, 사람이 너무 없어서 지금 좀 놀라운데?
그래서 지금 전체적으로 모든 백화점이 좀 많이 없어요.
근데 이런, 이런 거 하나 사고 싶은데 근데 돈이 없잖아.
운동선수 웹드라마 찍죠.
<laughs> 야, 귀엽다.
그래서 그
이 층인데 여기는 가전제품이랑 그게 있나 봐. 와, 기타 예쁘다.
돈
너 기타 칠 줄 알아?
배우고 있죠. 많이 쳐보세요.
자, 삼 층. 여기 삼 층은 웨딩홀밖에 없네요. 써져 있는 건 가전인데 내가 길을 잘 모르는 건가?
답례품 하나랑 식권 한 장 교환 가능. 답례품 뭘 줘야 되지?
여기 전부 다 그냥 결혼식장이구나. 가자. 층마다 클리어 중. 사, 사 층 수입가정. 아, 여기 또 빔 프로젝트 같은 게 있다.
어, 빔프로젝터야.
자,
이거 저희 학교 시사실에 있던.
여기도 카메라가 많다. 삼 층이랑 비슷하다. 그 아래층이랑 다 차이점이라면 빔 프로젝트가 있네요. 악기가 없고.
그리고 여기는 개가 있네, 개.
어, 그럼 강아지. <laughs>
근데 이거 정말 싸게 살 수 있는 방법은 저기 저기 가면 동묘 가면 되게 싸요.
동묘에 이런 걸 팔아?
동묘에 없는 게 없어요.
진짜? 옷만 파는 줄 알았는데?
아니 아니 동묘 가면 진짜 다 있어요.
조금 올라왔다고 높아진 거 봐.
어, 무서워. 가자.
카메라 떨어지면 이제
근데 떨어져도 상관없어. 너무 쓰레기 폰이라 이게. <laughs> 이게 카메라 떨어지면 이제 올라가서 핸드폰 사면 돼.
바로? 야.
<laughs> 가구관. 야, 여기도 수익 가정이다. 나도 이런, 이런 스튜디오 같은 거 사고 싶다.
와, 하면서 뭐하게.
어, 인방하자. 안녕하세요. 대경이는 꿀꿀해 대경입니다. 하면서 방송해.
그러네. 저 연기 영상이나 찍어보자.
저런 거 있으면 진짜 집에서 다 찍어도 돼.
그러니까 스튜디오.
어.
나 아는 애 뭐 집 방을 그 스튜디오로 꾸미고 있더라고.
그러니까 그렇게 할 수 있으면.
조명도 있고 약간. 라이트도 있고 막 있는데.
오 층 방. 아, 여기 가구네, 가구. 진짜로. 여기서 보고 집에 가서 인터넷 주문하지 않을까?
근데 뭐 이제
아씨, 또 비어있는 데가 많아. 되게 많아. 마음이 아파. 이 층 정보통신기기. 이거 또 핸드폰인가 그럼?
네?
핸드폰이다. 야, 테크노마트의 꽃이 아니야? 핸드폰이?
그렇죠.
벌써부터 여기는 좀 사람이 있다. 와, 야, 근데 여기 확실히, 확실히 다른 층이랑 다르다.
그죠. 이게 이게 또 여기
확실히 다르다. 어. 아, 칠 층이부터 컴퓨터다. 칠, 팔 층.
용철이 형이 딱 좋아할 만한 거.
용철이 형이 컴퓨터 좋아해? 아, 근데 잘 알아. 봤었는데.
아 맞다. 그때 저한테 저거 사라 했잖아요. 그 유에스비. 네.
어, 왜 안 썼어? 여기서 사, 하나.
그러게요. 잠시만요.
돈 있어? 돈 있으면 사, 하나. 아, 그런 거 있으면 좋지. 매장하다 사, 어, 여기 파네.
어디? 몇 기가요?
십육, 육십사, 백이십팔.
백이십팔 기가면 거의 다 들어가나?
그렇지.
엔간하면 다. 저는 솔직히 용량이 많이 없거든.
어, 웬만하면 다 들어가지. 그럼 사세요, 빨리.
알겠어.
그럼
그래서 사장님 이거 그럼 이거 하나 살게요. 유에스비 어차피 필요했기 때문에 온 김에.
갑시다, 계속.
어. 예전에
아, 아니, 나 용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이렇게 사람이 없냐.
배그. 저는 솔직히 근데 저는 근데 배그가 안.
배그, 배그 돌아가는 컴퓨터라고. 치킨이래. 치킨 드셨나 보다. 아닌가? 삼십 케이? 아, 이거 방송, 방송인가 본데?
음.
팔 층 컴퓨터 전문 또. 자, 여기는 몇 층이었죠? 팔 층.
팔 층 아닙니까? 네. 팔 층.
여기 뭔가 게임을 많이 판다. 컴퓨터랑 섞여 있네. 여기도. 바꾸는 건 찍을 게 없다는 거죠. 똑같은 장면이라는 거죠.
아 더워. 씨.
브리치가 부-, 그 독일 건가?
모르.
우와, 비디오 디브이디다. 대박이다. 우와, 디브이디를 파네. 우와, 진짜 옛날 게 많다.
와, 지금 옛날 영화, 옛날 영화들 겁나 많아.
그니까.
대도이시.
층은 먹는 곳이네요. 바로 앞에 육개장 갈비탕이 보이고, 이게 커피집? 바쁜 상조. 이것도 오랜만에 봐.
뭐야? 뽀빠이?
썸네일 만들자. 와씨. 여기, 여기 하늘공원이라고 그거야.
와, 와, 스핀 야구장.
뭐지, 여기 바로 십 층이네? 씨지브이.
아, 시집이 여기였구나.
어.
여기서 영화를 봤었죠.
아, 하늘전망대가 저기 끝이야?
아니, 뭐야, 여기 위에는 뭐야?
아니, 하늘전망대 이게 끝인가? 아, 여기구나, 하늘공원이. 저기가 하늘공원인 줄 알았어. 저기로 갈 수 있나? 부자 되기.
뭔 일이었어?
뭔 일이라도 해서. 상조야.
경치가 아주 좋습니다.
이거
뭔가 좀 실업자 같지 않아요? 일자리 잃고, 아.
가자.
그냥 저기가 강동구겠다, 그러면. 맞네, 저기 천호네, 저기. 저 건물 보여요? 저, 저 동그란 건물?
어.
저기 천호.
대경이 형 먹으면 큰일 날.
아, 근데 형님 거는 말 조심해야 돼. 유튜브에 다 올라와.
유튜브에 올려야지 이거.
근데 그때 용철이 형 커피하는 거 올라가지 않았어?
근데 유튜브, 근데 용철이 형 뽑기 하는 거 좋아하는 애들이 있어.
아, 네가 퍼큐하는 게 웃기더라고.
재밌대요.
네가 퍼큐하는.